안녕? 하세요, 지옥사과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, 네, 2주가 안 됐지만 시간이 좀 남아서 찍는 영상입니다. 네, 큐브 맞추기를 해볼 텐데요. 큐브 맞추고 한번 와보겠습니다. 네, 끊는 건 아니고요. 네, 이렇게, 네, 휴지를 이용해서 안 돼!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큐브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자고 가고 싶어요? 나 좋은데.
일단 제 얼굴이 일단 좀 캠방을 좀 가두고,
아, 뒤로.
네, 일단 큐브가 잘 나오려나 모르겠는데 큐, 큐, 큐브, 네, 조화성도 부릴 거고요. 에이, 어려워. 이거 다 맞추면 뭐 이벤트 준비할 거예요.
무슨 여자가 그렇게 매번 한치 앞을 못 봐?
그러게요. 매번?
뭐지? 네. 오케이.
이 여잔 주로 하의 쪽에 문제가 생기는구만.
이 차 나오나 이게? 이거 여기 집중해야 되니까 좀 못 보겠네요. 네. 못 보겠어. 못 보는 듯. 내면 사신 듯. 사신 듯 사시. 이 사시. <gasps> 네. 네, 신사의 품격 노리고요. 미키마우스. 네, 아! 먹방 찍읍시다, 먹방.
참 친절하시네요.
먹방 그거 50회 넘었던데, 네, 감사합니다, 조회수.
되게 집요하시네요.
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드리세요. 아, 눌러주세요. 네, 좋았으면 여기 통해서 지워야 되는데, 내 큐브가.
인상적인 저녁이었어요.
자. 아, 잘 찍히죠? 에이, 씨, 안 나오면 또 찍을 거야.
애들 가르치는 것만도 힘들 텐데.
또 찍어야 돼. 네.
애들 가르치는 거 다음으로
잠깐만요. 아니, 시작이라니?
미안해요.
내 큐브. 아, 나 다시 할게요. 아, 나. 아니, 시작이라니? 내 어디가 좋아. 내 큐브가 좋아. 나에게 드림이 좋아. 큐브. 아, 다시 할게. 아, 나 왜 이러냐. 아, 진짜. 적응되는데? 아니, 시작이라니? 내 어디가 좋아. 좋아, 좋아. 나의 마, 내 큐브가 좋아. 좋아, 좋아. 나에게 드립이 좋아, 좋아, 좋아. 큐브 못 맞추는 건 싫어. 자, 여기까지 지옥사과의 큐브 맞추기였습니다. 뿅!